14시 30분부터 17시까지 바로 이 자리에서 저 뒤로 좀 연장을 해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수호 국민대회라고 하는 그 이름 하에 여기서 구국문화제를 하기 위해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장성단과 자유와 연대 그리고 제 단체들이 협력해서 현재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행사의 목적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고 이를 확산시키면서 또 이것들을 확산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행동으로, 구국의 행동으로 실천을 결의하고 다짐하는 이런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행사는 1부와 2부로 나눠서 진행을 하는데 1부는 기념식을 하고 2부에는 구국문화제를 합니다. 1부는 뭐냐면 기념식이라고 하면 갑자기 뭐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바로 작년도 9월 달에 청주에 가서 20여 개 단체가 MT를 한 이후에 그 후에 쭉 발전해서 자유와 연대라는 단체가 창립이 되었는데, 그 사이에 첫 번째로 작년 10월 22일 날 바로 저 대각선 건너편에 10번 출구 쪽에서 김상진 대표가 주도를 해서 최대 인원이 참가한 가운데 최초 1차 맞불 집회를 거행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부터 어떻게 날짜를 잡다 보니까 정확히 1년이 되는 그 10월 21일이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고생해온 우리 모두와 주도했던 김상진 대표 등 여러분들을 그 위로 격려하고 자축하는 이런 의미를 가지는 기념식을 하고요. 2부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국문화제를 진행하는데, 이때는 무슨 이재명 구속 이게 매우 중요하지만 이런 것들은 잠시 좀 내려놓고 문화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비역 육군 대장인 한철수 장군님께서 잠깐 나오셔서 축사 말씀을 하신 다음에 여러분 모두 잘 아시는 김형석 연세대학교 명예교수님께서 오셔서 좋은 말씀을 들려주실 겁니다. 그리고 과거에 MBC 사장을 하셨던 강성구 사장님께서 오셔서 잠깐 말씀하시고 또 노래를 좀 들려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김태우 박사, 그 다음에 색소폰 연주, 그 다음에 시낭송 이런 것들을 쭉 진행을 하고 후반부에 가서 여기서 계속 그 구호를 선창하시는 애국 가수, 그 애국 전사 가수 임연희 님께서 이때는 구호가 아니라 옷도 좀 갈아입고 밴드를 조직해서 여기서 보컬 밴드와 함께 노래도 하고 하는 이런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물론 이제 그 시작 전 사전 공연도 좀 할 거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리박스쿨에서 우리 최정미 국장님께서 도와주셔서 어린이 합창단이 나와서 또 여러분 모두 아는 이런 노래를 선창하면서 함께 박수치고 부를 수 있는 이런 시간 등으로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14시 30분부터 17시까지 바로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처럼 이렇게 너무 인원이 적게 나오시면 안 되고요. 그 각 단체별로 주변의 친지분들, 가족분들 전부 다 손에 손잡고 최대한 많은 분들이 여기에 좀 참석하실 수 있도록 일단 의자는 한 1,500개 이상 여기다 지금 준비를 할 겁니다. 그래서 자리가 없어서 못 앉는 경우 없을 테니까 여기에 있는 애국동지 여러분께서 혼자만 나오시지 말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가족과 뭐 저기 그 여러분들 모시고 오셔서 저 뒤에 우체국까지 줄이 늘어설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해가 지고 여기서 이렇게 뵈니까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충성!